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찬양하겠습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만을 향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우리의 삶을 비추어 주시고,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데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봉독할 말씀은 예레미야 9장부터 11장 말씀입니다. 9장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그 되고 죽임을 당한 딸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가 머무를 곳을 얻는다면 내 백성을 떠나 가리니 그들은 다 가는 많은 자요 반역하는 자의 무리가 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화를 당김 같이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혀로 거짓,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치거늘. 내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에 있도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딸 백성을 어떻게 처치할고 그들을 독이고 연단하리라 그들의 혀는 죽이는 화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으로는 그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냐 아마함으로는 해를 꾸미는 도다. 내가 이 일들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부복하지 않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산들을 위하여 울며 부르짖으며 광야 목장을 위하여 슬판하니 이는 그 것들이 물에 탔으므로 지나는 자가 없으며 거기서 가축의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도 짐승도 다도망하여음서졌음이라 내가 예루살렘을 부더기로 만들며 승량이 굴이 되게 하겠고 유다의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며 여호와의 입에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고 이 땅이 어찌하여 멸망하여 광해같이 불타서 지나가는 자가 웃게 되었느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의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주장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 곧이 백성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고 그들과 그들의 주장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 가운데 그들을 흩어버리고 진멸되기까지 그 뒤로 칼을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잘 생각해보고, 곡하는 분열을 불러오며, 또 사람을 보내 지혜로운 분열을 불러오되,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 녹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이는 시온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기를 우리가 아주 망하였구나. 우리가 크게 부끄러움을 당하였구나. 우리가 그 땅을 떠난 것은 그들이 우리 거처를 헐었으미로다 하미로다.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 입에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하고 각기 이웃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무릇 사망이 우리 창문을 통하여 넘어 들어오며 우리 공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리에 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니라. 너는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도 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주수하는 자의 뒤에 버려져 가두지 못한 곡식단 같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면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보라리니. 곧 애국과 유다와 애동과 암몬자손과 모합과 및 광야의 산에서 설적을 깎은 자들에게라. 모든, 모든, 모든 민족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10장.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삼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에 대해 꾸미고, 못과 장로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리니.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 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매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여, 주와 같으니 없나이다. 주는 그신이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그신이다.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이까? 이는 죽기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왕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음이니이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입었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거니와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오.살아계신 하나님이시오.영원한 왕이시라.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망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세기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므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이마다 자기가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보여 만든 우상은 거짓 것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것들은 헛것이요. 악령되이 만든 것임 즉, 징벌하실 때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이같이 아니한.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에 집하라. 그 이름은 망군의 여호와 시니라 에워싸인 가운데에 앉은 자여. 내네 짐꾸러미를 이 땅에서 꾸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땅에 사는 자를 이번에는 내던질 것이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슬프다, 내 상처여." "내가 중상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라." "이는 참으로 고난이라." "내가 참아야 하리로다." 내 장막이 무너지고 나의 모든 줄이 끊어졌으며, 내 자녀가 나를 떠나고 있지 아니하니, 아니 내 장막을 세울 자가 내 휘장을 칠 자가 다시 없도다.목자들은 어리석어 여호와를 찾지 아니함으로 형통하지 못하며, 그 모든 양대는 흩어졌도다. 들을 지어다 북방에서부터 크게 떠나는 소리가 들리니 유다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승냥의 이 거처가 되게 하리로다.여호와여, 내가 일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하 아니하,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여호와여, 나를 징계하옵시되 너그러이 하시고 진노로 하지 마옵소서 주께서 내가 없어지게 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주를 알지 못하는, 못하는 이방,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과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못니 하는 족속들에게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음. 그들은 야곱을, 야곱을 씹어 삼켜 위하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여 나이다 하니라. 아멘. 11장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이르시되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의 쇠풀몸을 애국당에서 끌어내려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는 이라 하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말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지키라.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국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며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하였으나 너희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므로 내게 네, 기울이지 아니하고 아편. 아빠는... 내가 그들에게 행하라 명령하였어도 그들이 행하지 아니하니 아니 언약의 모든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루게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 중, 주민 중에 반역이 있도다. 그들이 내 말을 들기를 거절한 자들의 선조의 죄악으로 돌아가서 다른 신들을 따라 섬겼은즉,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려 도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죄악을 그들에게 내, 내리리니 그들이 피할 수 없을 것이라. 그들이 내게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할 것인즉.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주민이 그 분양하는 신들에게 가서 부르짖을지라도 그 신들이 그 고난 가운데에서 절대로 그들을 구원하지 못하리라. 유다야 내 신들이 내 성읍의 수와 같도다. 너희가 예루살렘 거리의 수대로 그 수치스러운 물건의 재단 곧 바알에게 분양하는 재단을 쌓았도다. 그러므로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거나 구하지도 말라 그들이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르짖을 때 내가 그들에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많은 악한 음모를 꾸미더니 나의 집에서 무엇을 하려느냐 거룩한 재물고기로 내 재난을 피할 수 있겠느냐 그때 내가 기뻐하겠느냐 여호와께서는 그의 이름을 일컬어 좋은 열매매는 아름다운 푸른 감나무라하였으니, 남그소동중에그 위에 불을 비웠고, 불까지는 꺾였도다바발에게 분양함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킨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를 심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재앙을 선언하셨느니라. 요하께서 내게 알게 하셨으므로, 내가 그것을 알아 나이다.그때 주께서 그들의 행위를 내게 보이셨나이다.나는 끌려서 도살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으므로, 그들이 나를 해하려고 꾀하기를, 우리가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박멸하자.그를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서, 그의 이름이 다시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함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원통함을 죽게 아뢰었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주의 보복을 내가 보리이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나도 사람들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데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하도다. 그러므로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청년들은 가에 죽으며 자녀들은 기근에 죽고 남은 자가 없으리라 내가 아나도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곧 그들을 벌할 해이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나누고 싶은 말씀은 예레미야 9장 23절부터 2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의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 구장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의 모습을 보시며 깊이 슬퍼하시는 장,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백성들은 입으로는 하나님을 안다고 말했지만 삶의 중심에는 하나님보다 자기 지혜와 자기의 힘 그리고 자기가 가진 것들이 더 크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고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며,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지혜나 능력, 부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것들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고, 우리가 의지하는 자리가 될 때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 자신을 더 믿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 자랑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 성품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에게 이 질문을 던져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붙잡고 안심하며 살고 있는가? 내가 똑똑해서, 내가 잘해서, 내가 가진 것이 있어서 괜찮다고 말하기보다 하나님을 알고 있다는 사실 하나로 마음이 평안해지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조금 더 사랑하려 애쓰고 불공평한 상황 앞에서 외면하지 않으며 옳지 않은 선택 앞에서는 멈출 줄 아는 용기를 가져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자랑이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고, 오늘의 기준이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사랑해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무엇을 자랑하며 살아가야 하는지 다시 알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지혜나 능력, 우리가 가진 것을 붙잡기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만으로 만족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말과 행동 속에서 주님의 사랑과 정의와 공의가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문 하심으로 하루 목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